한 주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박국 2장 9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1303면에 있습니다.
하박국 2장 9절로 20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이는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11월 둘째 주부터 저희 초등부에서 하박국을 설교했었는데 오늘과 내일도 동일한 본문으로 새벽기도를 준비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의인의 고난과 감사에 대해 더욱더 깊이 묵상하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한 목사님이 하박국 개관을 잘 해주셨는데 결론적으로 하박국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서도 묵상했듯이 비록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불의한 세상에 의로운 교회가 고통을 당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신실한 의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제 큐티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유다 백성은 무조건 구원하시고 이방인은 무조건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죄악에 따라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당신의 무한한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게 잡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냐 이방인이냐를 따지지 않고 심판하시지만 9절부터 11절의 그 심판의 내용을 보면 아무래도 이방 민족에게 더 엄하게 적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하나님은 주변 민족들을 멸하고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약탈자들에 대해 화가 있을 것이라고 선포하시죠. 그리고 12절과 13절에서는 사람들을 동원해 성을 건축하고 왕권을 강화하려는 폭군에 대한 심판 또한 선언하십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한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그들이 이렇게 이웃나라를 약탈하고 사람들을 착취하는 것은 자신들의 왕권을 드높이기 위한 행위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결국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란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14절을 보실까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인간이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해 그런 행하는 행위를 매우 싫어하시는데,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다른 이들을 수탈하는 행위는 더더욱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를 결코 묵과하지 않으시고 마침내 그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그 업적이 불타게 된다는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음 본문에서는 방탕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죠. 15절입니다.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하나님이 이렇게 술을 마시고 취하게 하고 음란한 행위를 하는 방탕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가 성공했다고 생각하면 그에 대한 노력의 보상으로 방탕한 삶을 즐기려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마치 전쟁에서 승리하여 성을 차지한 그 병사들이 그날 밤 방탕하게 잔치를 벌리듯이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흥청망청 사는 것이 인생을 즐기는 것이고 그것을 자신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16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것이 영광이 아니라 수치가 될 것이며 더러운 욕으로 그 영광이 가려질 것임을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그리고 그에 대한 이 징벌의 예언을 바벨론이 레바논을 침공해 그 주민들을 죽이고 약탈한 사건을 예로 들고 계시죠. 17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그리고 기원전 7세기경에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하나님의 이 심판은 약 200년 후인 기원전 5세기경에 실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악인의 행위를 정당화하지 않으시고 그 죄에 대해 확실하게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재앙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경건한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18절을 보실까요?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냐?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과 안전을 위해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전혀 유익이 없는 헛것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금과 은을 입힌 나무와 돌에는 생명이 없는데 너희들에게 도움도 되지 않는 그것들에게 도대체 왜 섬기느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19절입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고 로마 제국을 통해 모든 우상 숭배자들을 멸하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참 성전을 세워주셨죠. 또한 그 몸된 교회가 이제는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 마침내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굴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박국은 마지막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세상이 하나님 없이도 잘 돌아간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도 세상을 감찰하시며 심판을 계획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결국 영원한 절망에 빠지고 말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이 진리를 알고 있는 성도는 더더욱 헛된 우상을 철저히 배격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한 주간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주님께, 그 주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확신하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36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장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참되고도 유일한 신이신 하늘 아버지께 무한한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땀 흘려 노동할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여호와의 영광만이 이 땅에 가득하게 임하게 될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 우리 아무리 강성해 보이는 세상의 힘과 능력이라도 곧 멸망하게 될 그 길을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겸손하게 그리고 진실하고 신실하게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서울삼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핏값으로 이 땅에 친히 세워주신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하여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전과 같이 예배의 시간이 변경되고 오후 예배 또한 시작되었습니다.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의 감격을 누리게 해주시고 또한 교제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이제는 위드 코로나 시대 속에 살아가는 각 성도들의 마음을 굳건하게 잡아주시고 평안함을 허락해 주사 예배를 더욱더 소망하며 말씀을 더욱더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목자로 세워주신 사랑하는 김승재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사 양무리들에게 말씀의 좋은 꼴을 먹일 때 모든 지체들이 도전받고 결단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해주시고 메말라 있던 우리의 영이 생명수처럼 회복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유치부부터 시작하여 초등부, 중고등부, 우리 자라는 다음 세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일학교가 다시 부흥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또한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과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 군에 있는 청년들, 지방과 해외에 있는 성도들, 그리고 여러 가지 고통과 말 못할 슬픔과 아픔 가운데 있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여호와 이레 되시는, 여호와 라파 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삶 속에서 매 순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각 사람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소서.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며 이 모든 말씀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고 죽음에서 머무르지 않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